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에, 오늘은 온양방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온양방씨의 본관은 그 온천으로 유명했던 온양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의 온천이 도처에 있었지만은 그 옛날에는 온양 온천하고 백암 온천 그, 그런 것이 아주 온천의 대종이랬습니다. 그 온천이 예, 방씨의 본관입니다. 그리고 시조는 방지라고 하는 어른입니다. 에, 방씨는 중국 하남성 어, 낙연현에서 출계된 성씨며 주나라 때 대부인 방숙의 후예라고 전해집니다. 남양방씨는 중국 산동 사람인 방지가 에, 당나라의 한림학사로서 서기 육백육십구 년, 그러니까 신라 문무왕 구 년에 에, 나당연맹의 문화사절로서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그 이두로서 유명한 설총과 함께 구경을 에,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여 에, 불교의 전성시대인 신라에서 유학의 체계를 수립하였고, 에, 가유헌, 그러니까 지금의 경상북도 상주에 뿌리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 후 그의 육세손으로 전하는 방운이 고려 태조를 도와서 백제를 정복, 정벌하는데 무공을 떨쳤고, 고려 창업 때부터 에, 성조, 에, 성종대에 이르기까지 육십여 년간 에, 여섯 대 왕을 섬기면서 에, 무훈을 세워가지고 에, 온수공에 봉해져서 어, 온양, 신천, 아산 그 세 개의 읍을 시급으로 하사받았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이분은 방지를 시조로 온양을 본관으로 해서 온양방씨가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온양방씨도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집안답게 후손이 너무너무 많이 번성을 해가지고 여기에 보는 것과 같은 이와 같은 여섯 개의 파로 분파를 했습니다. 온양방씨라면 자기가 어느 파에 속하는가 하는 걸 한번 알아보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그리고 온양방씨 집안에도 유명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이름을 다 거론할 수가 없어서 극히 일부의 유명한 분들의 이름만 여기에다가 적어봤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우리 귀에 잘 익은 분 방정환 선생님, 예, 방정환 선생님 이름이 어디가 있, 예, 방정환 선생님은 아, 여기 있네요. 아동문학가로서도 유명하고 어린이날을 제정했는 분으로서도 유명합니다. 그리고 더욱 유명한 분은 방기전이라 하는 독립운동가가 있었습니다. 일본 사람을 너무너무 일제시대 때 괴롭히고, 예, 일본 사람들이 이분 때문에 할 짓을 다 못하고 이래가지고 방씨가 너무 미워서 있지도 않은 이상한 말을 일본 사람들이 지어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쌍놈이 에, 천방지축 마골피다 해가지고 이 방씨를 아주 모욕을 했습니다. 천씨는 천만리 장군이라 하는 분이 이여송이의 부대장으로 와서 일본놈을 괴롭혔습니다. 에, 방씨는 바로 이 방기전이라 하는 분이 일본 사람을 괴롭히고요. 지씨는 지청천이라 하는 그 독립운동가가 일본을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뼈에 사무치도록 미운 이 방기전 이분들을 까리루기 위해서 있지도 않는 천방지축 마골피하는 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방씨는 그런데 구여받지 말고 가슴 딱 펴고 대한민국의 일 등 양반이라 하는 걸 아시고 긍지를 갖고 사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예, 방정환 선생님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초지일관이라. 사람은 처음 결심한 것을 관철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물론 처음에 결심할 때는 충분히 잘 생각해 가서 에, 합리적인 결심을 해야 되지, 합리적인 결심을 안 하면은 에, 일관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처음 결심할 때 잘 생각해서 결정을 하고 그 관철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에, 우리의 잘 사는 사람의 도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 때 몽신이고 정승을 지내는 방중탁, 반, 방중택 선생이 하신 말씀 중에 한 가지가 관한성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이겨내야 좋은 일이 다가온다 합니다. 처음부터 사람한테 행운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어려운 고비를 넘겨야만 좋은 일이 닥쳐오니 어려운 일을 당해도 좌절하지 말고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겁니다. 그 교훈의 말씀이 바로 관한성상입니다. 오늘은 온양방씨 집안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